팔십팔. 간, 안, 남. 책 펴낼 간. 방패 같은 널빤지에 칼로 글자를 새겨 책을 펴내니 책 펴낼 간.
観光、月刊、発刊、夕刊、
언덕 안, 오만할 안. 산의 바위가 방패처럼 깎인 언덕이니 언덕 안. 또 높은 언덕처럼 높고 오만하니 오만할 안.
岸、強姦、
남쪽 남. 많은 성마다 양쪽으로 열리는 방패 같은 문이 있는 남쪽이니 남쪽 남.
南、南風、南半球、南米、南北。